인생이 재수가 없어요. 남자 한쪽만 씌인 콩깍지거든요. 점집 다니는데 왜 말을 안 듣고 가요? 그 남자 가정 깨고 잘 살 줄 알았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왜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. 사람이 앞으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? 본인은 삶을 살면서 굉장히 재수가 없다. 풀리는 게 아무것도 없다. 되는 게 없다. 잡는 문서 족족 잘 찢어진다. 잡지 말아야 될 문서를 잡는다. 문제가 많네요. 일단 첫 번째로 답을 정해놓고 왔고요. 응? 두 번째로 이야기를 해도 말이 씨알이 안 먹힐 사람이고요. 응? 원하는 답을 이야기해주는 곳은 아니거든요.
그런 것 같아요, 진짜.
남자.
네.
여기 있는 언니는 인생이 재수가 없어요. 인생이 재수가 없어요. 문서를 잡는 족족 다 찢어지고요. 잘못되고요. 그리고 지금은 남자 때문에도 재수가 없어요. 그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요?
저는 그러고 싶거든요. 너무 어렸을 때 좋아했기 때문에. 근데 그럴 수 없는 지금 현재라서 막 잡고 싶고 막 욕심이 너무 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그 남자가 올해 몇 살이에요?
남자는 올해 52세.
근데 그 사람은 보니까 첫 결혼? 한 번 다녀온 사람이거든요.
맞아요. 돌싱이에요.
그 사람이 젠틀하고 멋있고, 왜 사람이 사랑을 하면 눈에 콩깍지가 씌인다잖아요.
네.
근데 한쪽만 씌인 콩깍지거든요.
저만 좋아하는 거예요?
네, 언니만 좋아하는 거. 그리고 그 남자는 좋은 사람으로 보이지 않아요.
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. 저한테는 그렇게 자꾸 보이니까 저만.
그러면은 그 사람이랑 내가 결혼해서 잘 살 수 있냐 뭐 그런 거 보러 온 거예요?
그러니까 그런 마음도 모르겠어요. 그냥 답답해서. 그러니까 너무 그 마음만 그냥 너무 잡고 싶은 마음만 있는데 안 되니까 그냥 선생님한테 뭐 그러니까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마음이 왔거든요.
우리 애기씨가 한마디 해요. 바보라고.
저요?
네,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사람 잘못 만났는데 그것도 모르고, 그 사람은 이미 여기 있는 언니한테 돈 다 뜯어먹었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. 제가 저 진짜 빅토리요 지금.
그 돈이 한두 푼이 있었던 게 아니거든요. 이제껏 여기 있는 언니가 그런 돈들을 모으면서 그래도 어디 가서 내놓으라 할 만큼 금전 쥐고 있었어요. 건물도 있었고요.
맞아요.
근데도 못 놓겠다? 같이 살고 싶어요?
그 마음이 살고 싶은 마음인 건지 내가 그냥 가지고 싶은 그냥 그 욕심인 건지 저도 그걸 잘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그런 마음도 알겠어요, 저를. 근데 저한테 너무 잘해주고 막 너무 젠틀하고 애가.
거짓말. 지금 그 사람은 여기 있는 언니한테 잘해주고 있지 않아요. 이별을 얘기하지 않았어요? 지금 둘이가 인연법이 끊어진 걸로 나와요. 언니가 계속 미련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그래서 지금 저한테 헤어지자고, 뭐가 지금 저한테 뭐가 없어서 그런 건지 헤어지자고 그러는데 그냥 저는 근데 그거를 계속 붙잡고 싶은 거죠. 그냥 그 사람을. 그러니까 그걸 못 놓겠어요. 왜 그럴까?
사업했었죠. 사업 손댄 적 있잖아요.
네네.
그 사업을 했을 때에도 내가 쏟아부은 돈은 많았어도 내가 가지고 온 돈도 없고요. 그렇게 하면서 사람한테 또 배신당하고 뒤통수 당하고 성향 자체가 너무 소심하고 연약하고 여리고 내성적이고 내 할 말 못하고 그 돈을 어떻게 모았나 모르겠어.
그냥 부모한테 좀 받은 게 있어서 그 정도 돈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번 거는 선생님 말처럼 이렇게 돈은 안 됐고 부모한테 받은 돈이 있었어요.
살아계신 걸로는 안 보이거든요. 이렇게 돈 쓰라고 주신 재산이 아니지 않을까요?
그래서 마음이 아프다, 선생님.
근데 늘 선택의 기로에서 잘못된 걸 선택하잖아요. 점집 안 다녀요?
조금씩 좋아하는 편이어서 다니긴 해요.
점집 다니는데 왜 말을 안 듣고 가요?
솔직히 저도 제 고집이 있으니까 제 마음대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선생님들 자꾸 이제 저렇게 하라 이러니까
개털이고 지금 남은 건 하나도 없는데 돌이키기가 어려워요.
그냥 지금 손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그 남자라도 잡아야겠다 생각이 지금 한가득이어서 이 길이 맞는지.
그래도 찾아왔으니까 알려는 줘야 되겠고 나는 이런 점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말을 해줘도 바뀌지 않는 사람들. 근데 그 돈 회수하기 어렵고요. 그리고 거기 있는 남자한테는 여자가 또 있어요.
여자가 또 있어요.
네.
그럼 저를 좋아하는 마음도
거기 있는 사람은 여기 있는 언니를 한 번도 좋아해 본 적이 없어요. 처음에는 사기를 쳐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아니었는데 언니가 그렇게 과시를 했잖아요. 남자한테. 나 돈 많아. 뭐라도 해줄 수 있어. 선물 공세하고 그 사람 마음에 들려고.
맞아요. 그렇게라도 걔한테 관심을 끌고 싶었던 거 맞아요.
근데 지금 우리 애기씨가 하는 말이 죄값은 받아야 된다. 물론 죄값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 남자 가정을 깼어. 모욕적인 순간들도 있었지만 그 남자 가정 깨고 잘 살 줄 알았어요?
그때는 제가 너무 미쳤던 것 같아요. 너무 그 남자를 너무 좋아하고 얘를 꼭 잡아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그때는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 못하고 그냥 오로지 그냥 그 가정을 깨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.
벌을 받는 게 맞네요. 그 남자를 얻고 재산을 잃었잖아요. 누가 막 등 떠민 거예요? 너 그렇게 안 하면 네 머리털 닭털 뽑듯이 다 뽑아버리겠다. 본인 마음에서 우러나가지고 했던 일에 억울하다?
네. 그런 마음이 솔직히 들어요.
그래, 그런 마음 들 수 있죠. 뭐 사람의 마음은 간사하지 않습니까? 화장실 갈 때 나올 때 다르다는데 언니가 정말 사랑하는 남편과 잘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바람기가 너무 많아요. 근데 다른 여자가 와가지고 이혼을 해달래. 하고 언니가 막 그 사람 막 머리채도 잡고 뭣도 하고 했는데 안 되겠대. 그럼 그거 그대로 그냥 곱게 보내줄 것 같아요. 내 새끼들 냅두고. 어쨌든 지금 다치고 있잖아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2년 끌고 가요. 그런 관재도.
앞으로 더 2년을요?
네.
그럼 2년 지나면 저도 이제 좀 괜찮아질까요, 생활이?
이거 하고 저거 하고 할 때 선택을 잘해야지요. 사람들의 말이 좀 들어가던지요. A와 B 둘 중에 하나 50대 50인데 늘 선택하는 게 다 빠그라지잖아요. 잘못되고. 이제 거지같이 좀 살아야 해요. 지금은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, 회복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. 그 단계는 1년 전이었어요. 지금 빚도 있고 대출도 했고
아, 맞아요. 있어요. 네.
한두 푼도 아니에요. 1,000만 원대도 아니잖아요. 억대인데 그거 어떻게 하려고요?
맞아요. 5억이 있어요.
이거를 모면할 수 있는 방법은 더 이상 남의 가정, 남의 사람, 그리고 남자 눈 돌리거나 보지 말고 내 거를 좀 찾으세요. 자존감을 좀 높이세요. 점을 보러 왔으니 뭔가를 알려는 줘야 되겠는데 또 사람으로 보면 불쌍한 거예요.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면 안 되는 거 없잖아요.
네.
의존하려는 그런 마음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
때가 돼서 내 귀인자, 좋은 사람 들어왔을 때 그 사람을 만나야 내가 행복하고 내 육신이 편안하죠. 겪어봐서 알죠?
네.
이제 그런 거 그만하고 우리 2, 3년 잠깐 수그려 있다가 그 다음에 움직여 봅시다.
네. 네, 선생님 꼭 좀 잘 빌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떼요.
네. 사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이렇게 여기 나오는 사람은 좀 저는 좀 미쳤다고 생각을 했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제가 이런 상황이 되니까 또 여기 나오게 됐는데 너무 근데 잘 응모를 한 것 같아요. 따끔한 말씀 해주셔서 정신을 좀 차리고 가고 1, 2년 중요하다고 하니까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